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른멘토단 7기 최재원.
송수빈.
유소현입니다.
일단 나는 고등학교 때 일인데 혹시 둘 다 고등학교 때 이제 대학교 입학 홍보대사들이었나요?
맞아, 맞아. 어, 맞았지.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와서 입시 설명회를 해줬는데 그때 그 홍보대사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나도 만약 대학교 들어가면 이 활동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지원하게 되었고, 두 번째로는 이제 대학교 와서 뭔가 좀 의미 있고 좀 다양한 활동을 해보고 싶은데 그렇게 해서 이제 활동을 찾다 보니까 이게 딱 공고가 떠서 지원하게 되었어요.
나도 약간 재원이랑 좀 비슷한 이유가 있었는데 그거 말고 또 다른 이유가 하나가 또 있기는 했어. 내가 지금 호텔 경영 전공에 재학 중이지만 원래 옛날에는 유아교육학과를 좀 가고 싶었었거든. 그게 내 진로 희망이었어.
음,
근데 이제 고등학생 때 어떤 한 경험을 계기로 확 진로를 딱 틀게 됐어.
음,
그게 바로 호텔 경영 전공이었는데 이제 나도 이 경험이 너무 소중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뭐 중고등학생들한테도 이렇게 경험, 다양한 경험의 중요성을 좀 알려주고 싶어서 바른멘토단에 지원하게 됐지.
나는 조금 특별한 계기가 있었어. 겨울방학 때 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후배들을 대상으로 이제 멘토링 활동을 진행을 했었는데, 나한테는 경험에 불과한 일이 그 친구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그런 게 굉장히 의미 있게 다가온 것 같아. 그 부분에 있어서 바른멘토단의 활동이 굉장히 유사하다고 생각했고, 그런 의미 있는 활동에 연장선을 그어보고자 지원하게 되었어.
음,
나는 일단 자기소개서를 분석하는 게 가장 먼저라고 생각을 했거든. 그래서 자소서를 진짜 달달 외우듯이 일단 먼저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내 자소서를 면접관들이 봤을 때 어떤 키워드를 보고 어떤 걸 가장 궁금해할지를 먼저 생각을 해서 이제 그 키워드를 바탕으로 문장들을 만들어냈지, 답변들을.
음, 음.
나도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나는 자소서 글에다가 꼬리 질문을 써보고 거기다 답변을 또 써보고 그 답변에 대해서 어떠한 꼬리 질문이 또 나올지까지 해서 2차, 3차까지 예상 질문을 계속해서 만들어 봤던 것 같아.
아, 완전 철저하게 준비하셨네. 일단 솔직히 말해서 저는 면접 질문을 딱히 준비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그냥
오,
약간 타고났다고 하는
준비, 아예, 준비는 안 하고 그냥 이제 자소서 보고 조금 더 이제 내 경험들을 최대한 과정과 느낀 점을 최대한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뭐 그걸 연습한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답변은 한 번도 안 써봤어?
답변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냥 이제 말로 그냥 연습하는 정도?
그러면
근데 오히려 답변을 쓰면은 거기에 틀어박혀가지고 막 외워야 된다는 강박 생기는 친구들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있어가지고
긴장되면 외운 것도 머릿속에서 다 안 나오고 해서 오히려 언니가 말했던 것처럼 키워드를 해가지고 연상해서 떠올려서 답변을 하게끔 연습을 하는 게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까먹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면접실 에피소드가 딱히 기억나진 않는데, 되게 면접 준비할 때 되게 많이 떨렸어.
그치.
근데 전 기수께서 되게 밝고 이제 웃으면서 하면 잘 될 거라고 해주셔가지고 긴장 풀려서 좀 봤던 것 같아. 그리고 되게 웃긴 게 처음에 첫 번째 면접인데 누나를 만났어. 되게 열심히 준비하더라고.
음,
엄청.
맞아, 내가 막 유튜브 보면서 유튜브 보셨냐고, 유튜브 봐야 된다고, 봐야 된다고.
맞아, 맞아. 근데 나 안 봤거든.
맞아. 내가 그 자리에서 보라고 막 알려주고 그랬어.
그 자리에서 봤어, 이렇게는.
맞아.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어.
응.
너 어떻게 준비했어?
음. 나는 예상 질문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엄청 뽑기도 하고 연습도 엄청 열심히 하기도 했는데 이제 질문을 받았는데 예상 질문이 굉장히 많이 없는 거야.
음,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내가 링크 우리 지원서에는 우리 SNS 링크를 쓰는 칸이 있는데 거기에 유튜브 링크를 달아놨었는데 이제 그걸 보셨는지 면접관님께서 이제 영상 편집을 꽤 잘하던데 이제 영상팀에 소속이 되면은 잘 활동할 수 있겠냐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 저 정말 잘할 수 있습니다. 맡겨만 주세요. 라고 했던 기억이 있어. 언니는 어떤 질문 받았어?
나는 그 팀 지망 그 순위대로 질문을 좀 순서대로 그렇게 받았었는데 내가 1지망, 내 1지망이 홍보팀이었고 2지망이 기획팀이었고 3지망이 영상팀이었는데 일단 내가 홍보팀 제일 가고 싶어 했었으니까 그때 질문해서 나온 게 뭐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다고 했는데 뭐 어떤 컨텐츠를 위주로 그 계속 운영을 하고 있었는지 뭐 지금도 운영을 하고 있는지 이런 질문도
음,
음,
들어왔었고 뭐 다른 대외 활동들을 통해서 뭐 홍보적인 역량을 어떻게 키웠는지 그런 것도 질문이 들어왔었어.
음,
그리고 기획팀이 2지망이었잖아. 그래서 일단 기획팀은 이제 기획팀이 되면 해보고 싶은 아이디어 그런 거 얘기하라고도 한번 얘기를 질문을 받았었고 그리고 영상팀도 이제 영상 편집할 수 있는지 그런
음, 음.
음, 너는 영상팀 질문 안 받았어?
거 위주로 질문을 받았었지.
영상팀, 나보고 영상 편집 할 줄 아냐고 물어보긴 했었어. 근데 나는 못한다고 하긴 했는데, 하면 잘할 수 있다고.
음,
맞아, 5대 상황이니까 영상 편집하는 게
어. 음, 맞아, 맞아.
어.
음.
아무래도 영상 편집 스킬이 있으신 분들은 네, 모두 지원을 바랍니다. 둘은 바른멘토단의 가장 핵심적인 활동이 뭐라고 생각해?
진로 멘토링.
전공 탐색.
그지. 전공 탐색이랑 진로 멘토링 둘 다 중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잖아.
음.
그렇다 보니까 면접을 볼 때 면접관님들을 대상으로 할 때 긴장을 한 모습을 보이거나 딱딱하게 대답을 하는 건 오히려 더 안 좋은 것 같아. 마이너스 요인이 되는 것 같고, 오히려 자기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풀어나가는 것처럼 대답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리고 또 하나는 좀 밝고 웃으면서 면접을 봐야 면접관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중요하지.
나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 혹시 누나는 어떻게 생각해?
나는 일단 자신감 있게 딱 치고 나가는 게 딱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음,
그거 알지? 실전은 기세야. 알지, 알지, 뭔지 알지.
그치, 그치, 그치. 예, 맞지, 맞지.
그것처럼 딱 자신감 있게 치고 나가는 게 중요한데, 대신에 이제 내가 무슨 말을 뱉는지, 그거는 꼭 알고, 이제 막 아무 말이나 뱉는 경우도 있으니까 긴장을 하게 되면.
음, 음,
그래서 이제 질문의 의도에는 충실하게 대답을 하되, 자신감 있게 딱, 그렇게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음.
우리가 생각한 면접 한 줄 포인트는 밝고 당당하고 자신있게!
밝고 당당하고 자신있게!
이 세 가지만 기억하고 면접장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은 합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경직된 분위기를 좀 더 밝은 자신의 모습 인상 깊게 남겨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야 또 내가 얼마나 면접을 많이 준비를 했는지를 또 이제 어필을 할 수 있으니까 꼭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단정하게 입는 게 중요하겠지. 나는 3월에 면접 볼 때 날씨가 좀 따뜻했어서 위에 자켓 블레이저랑 슬랙스랑 이렇게 입고 면접을 봤던 것 같아. 뭐 청바지나 맨투맨 정도까지는 괜찮겠지만 그렇다고 막 흐물흐물한 트레이닝복 이런 건 절대 금물.
맞아, 맞아. 나도 좀 단정하게 블레이저 하나 이제 입었던 것 같아. 너는 어떻게 입었어?
나도 딱 면접하면 딱 떠오르는 그 의상대로 흰색 블라우스에 슬랙스에 구두까지 신고 딱 정석대로 왔던 것 같아.
정석이지.
음.
그래서 이제 한 줄 포인트는 깔끔하게, 깔끔하고 단정하게.
거리가 먼 거는 딱히 상관없는 것 같아. 근데 문제는 이제 활동에 지장 가지 않을 정도로 자신이 책임감을 가지고 참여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그리고 또 이제 면접관분들이 거리에 대해서 질문했는데 너한테도 하나 질문 가지 않았나?
나도 이제 서울에 주소가 있는데, 서울에 살고 있는데 학교 활동이 많아서 자주 왔다 갔다 할 일이 있을 텐데 괜찮겠냐 했는데 이제 면접까지 왔으니까 무조건 붙어야 되잖아. 그래서 상관없습니다. 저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내 책임감과 성실함을 강력하게 어필했어.
집이랑 좀 학교랑 거리가 멀어도 학교에 자주 오는 활동인 만큼 이제 학교에 올 때 그때 지장이 없어야 해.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우리 단원 중에 또 이제 부산에 사는 친구가 있는데 최대한 활동에 지장 가지 않도록 열심히 참여했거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활동에 지장 가지 않게 책임감 가지고 참여하는 게 가장 중요해.
거리보다 그게 더 중요해. 나는 소개 영상 찍었던 거. 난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우리 그때 15명 다 같이 모여가지고 촬영했던 게 진짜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우리 학교도 막 코로나 때문에 막 못 가고 그랬잖아.
음,
근데 이제 막 캠퍼스 돌아다니면서 영상 찍고 이랬던 게 되게 재밌었어. 또 이제 내가 단장인데 서울 캠퍼스 소속이니까 이제 친구들 데리고, 그 바른멘토단 친구들 데리고 다 같이 서울 캠퍼스 가서 촬영도 했고, 막 그랬던 게 엄청 되게 지금도 추억으로 남아있어.
음,
네, 궁금한 친구들은 여기 소개 영상 한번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바른멘토단 활동을 하면 굉장히 다양한 혜택이 있는데 그것 중에서 나는 모집 요강 책자 촬영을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음.
우리 수원 캠퍼스가 또 굉장히 캠퍼스가 예쁘기로 유명하잖아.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래서 그 캠퍼스를 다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책자 촬영을 하면서 이제 차은우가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촬영을 했던 그 자리에 앉아도 보는 그런 색다른 경험도 할 수 있어서 나는 좋았던 것 같아.
어땠어? 차은우 자리에 앉아보니까?
그냥 이렇게
난리 났지, 그냥. <laughs> 느낌이 어땠는데? 의장 뚝심뚝심 이랬어?
그냥, 향기가 달라요.
<laughs>
그럼 너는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아?
나는 전공탐색이랑 진로 멘토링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이유가 뭔가 좀 내 이야기들을 조금 고등학생 친구들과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러면서 또 내가 과거에 경험했던 모든 일들을 좀 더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경험에 대해서 한 번씩 조금 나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될 수 있어서 너무 의미 깊었어.
음.
음,
맞아. 나는 오히려 고등학교 입시 준비, 대학교 입시 준비할 때보다 지금 바른멘토단 활동하면서 내가 어떤 거를 하고 싶고 어떤 거에 관심 있고 하는지를 더 깊게 다 알게 된 것 같아.
맞아. 깊게 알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친구들한테 알려주려면 내 과에 대해서도
맞아. 음,
응.
엄청 많이 분석을 해야 되니까.
맞아, 맞아.
나는 또 이제 정시박람회를 다녀왔었거든. 코로나 때문에 수시박람회는 취소가 됐지만 정시박람회는 해가지고 이제 입학 홍보대사로서 이제 코엑스를 다녀왔었어. 근데 다양한 학교에 다양한 홍보대사들을 만나서 교류도 하고 경기대학교 미래의 후배들도 만나서 안내를 해주고 상담도 간간히 도와주면서 굉장히 보람 느꼈던 활동인 것 같아.
되게 학교에 자부심 느낄 것 같아.
어, 맞아.
맞지?
어.
경기대 뽕이 약간.
아, 오케이, 오케이.
살짝.
우리가 알려준 면접 꿀팁을 바탕으로 면접 준비 열심히 하면 8기 지원자 친구들 모두 좋은 결과 거둘 수 있을 거야.
그리고 혹시나 지원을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꼭 지원해주세요.
예비 바른멘토단 여러분, 우리 모두 발대식에서 만나요!
만나요!